예부터 내려오는 말이 있습니다. 조상이 도우면 먼저 징조가 온다고요. 이천이십육 년 좋은 징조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돈나무를 두 번 터치하세요. 조상이 도울 때 나타나는 전조증상 여섯 가지. 첫 번째, 같은 꿈을 반복해서 꾼다. 두 번째, 돌아가신 조상이 또렷하게 나온다. 말을 하지 않아도 표정이 유난히 선명하죠. 세 번째, 막혔던 일이 갑자기 풀린다. 네 번째, 우연이 계속 겹친다. 몇 년을 막히던 일이 이상할 정도로 한 번에 풀립니다. 사람, 타이밍, 선택이 마치 누가 밀어준 것처럼요. 다섯 번째, 갑자기 조상 생각이 난다. 여섯 번째, 괜히 마음이 불안해진다. 이상하게 조상이 떠오르고 괜히 마음이 불안해진다는 겁니다. 그건 경고이자 보호일 수 있습니다. 이때 중요한 건 이 신호가 올 때 욕심을 부리면 도움은 멀어집니다. 지금 북쪽을 향해 눈을 감고 적선지가 필유여경이라고 세 번을 외치세요.